자, 제가 일단은 제가 오랜만에 이제 부캐에 들어왔는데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아니 귀속이 하나 팔려있는 거야. 하나의 선수가 팔려있는 거예요. 솔직히 기대도 안 했는데 귀속이라고 생각했던 게 판매가 돼 있더라고. 뭐냐면 이게 팔렸습니다. 네이마르가 삼백이십팔억에 굉장히 비싼 가격에 네이마르가 판매가 됐단 말이지. 솔직히 안 팔릴 줄 알고 그냥 걸어놨었는데, 그래서 이 네이마르를 팔아서 지금 현재 부캐에 거의 삼백억 넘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어떤 식으로 써볼까 제가 고민을 여러분이랑 해보고자 일단은 제 부캐에 들어왔거든요. 아니 뭘 사야 될까? 근데 내가 살 게 있을까? 내가 여기다가 살만한 게 뭐가 있을까? 즐라탄? 음바페를 빼고 즐라탄? 즐라탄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아 진짜 뭘 살지 고민 중이에요. 노곤바페를 여기다가 사자고. 파리니까 베컴 어떠냐고? 아, 파리 같은 새끼네. 근데 바페가 미페가 생겼었나? 아, 음바페 미페가 생겼어. 어? 어, 이거 조금 마려운데? 와, 근데 가격 진짜 많이 올랐다. 원래 이백억이었는데 이백팔십억 생긴 된 거야. 미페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네이마르도 두 배 뛰었잖아. 어, 나쁘지 않은데? 아, 노곤교답게 노곤 하나 넣어줘야 되나? 저단 개인기가 이백팔십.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노곤한테 지금 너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너가 노곤을 음해?
응, 어림도 없어.
하키미 어떠냐고? 아, 근데 하키미보다는 음바페가 좀 더 약간 낭만 있지 않을까? 여기에 딱 음바페 들어오는 게? 음바페 할까요? 음바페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얼토츠까지는 어차피 못 사고, 얼토츠까지는 못 사. 천억이야, 천억. 이거 살려면 천이백억이야, 천이백억. 이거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걸로 가자 그러면.
칼진 귀속이야?
야, 개귀속이야. 이거 아무도 안 사. 지금 매물, 매물 개수 맞지 이거? 안 팔려요? 안 팔려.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이거 구진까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때요? 아니다, 구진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을 <laughs> 새로 나눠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안 돼요, 안 돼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영상을 따로 만들어야죠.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이미 이거는 내가 썸네일이 나왔어. 내 머릿속에 이미 이거에 대한 썸네일은 있어. 부캐 신경도 안 쓰던 귀속이 팔렸다? 삼백삼십억. 갑자기 생긴 티피 어떻게 써야 하나? 와, 아니지 아니지. 아, 부계정에 이 선수 영입했습니다. 야, 너는 유튜브 하지마 이 자식아. 싼 노곤 카카치 있어요. 이걸로 가자. 오케이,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노곤바페 구매했고요. 팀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떨라나? 여기다가 만약에 저 노곤바페를 넣으면 오? 괜찮은데? 율로 빼는 게 더 이쁠 것 같은데? 카바니를 그냥 여기 구석에다 짱 박아놓고 음바페를 여기다가 박아놓는 게 더 이쁠 것 같은데요? 마이키 풀백에다가 리카를 사오자고? 어? 괜찮은데? 그럴까? 이거를 여기로 빼버리고 여기다가 리카를 하나 사올까? 한번 사와보자 일단. 어차피 돈은 있으니까 리카 하나 사와볼까? 오진도 있네? 이십억? 근데 라모스도 안 팔릴 거란 말이지? 이십억을 어디서 만들? 아, 얘를 터트리면 되겠구나. 얘를 터트려서 팔면 이십억이 나오겠네. 어, 얘 팔고 그 다음에 세메도도 팔아야겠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왜 자꾸 가격이 올라. 이씨, 거래도 한다. 아, 거래도 안 돼 죽겠는데. payback 아까 받았어. 그럼 저기다가 리카를 한번 넣어보자. 일단은 이 이강인 선수 좀 터트려서 정리할게요. 터트리고 얘는 혹시 모르니까 한번 이 정도 채워볼까? 아, 네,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두 개 다 팔아보자. 이거가 이제 이십칠억. 그 다음에 이강인 팔면, 와, 이것도 개비싸네? 저 이강인 생각보다 비싸다. 이십칠억이나 해? 둘이 가격이 비슷해? 왜지?
엄.
좀 기다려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차피 둘 중에 하나는 팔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주신다는 얘기세요? 아니, 얘는 이빠예요. 얘는 사지 마세요. 자, 일단은 리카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카까지 사가지고 한번 팀에다가 넣어볼게요. 자, 가보자! 자, 일단 리카까지 제가 구매를 다 했거든요. 팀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오! 개 이쁜데? 야, 진짜 솔직히 기대 안 했거든요? 개 이쁜데요? 이것도 다 옮겨보자. 이거, 이거 라모스 거. 이거 팔진보다 오히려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놀라도 녹색이다 보니까 그렇게 안 튀고 나쁘지 않네. 오, 게임할 맛 좀 나겠는데? 이제 부캐 게임할 맛 좀 나겠다. 그러니까 멘데스랑 카바니 나중에 미패까지 생기면은 진짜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스킨 이쁜 거 꼈죠? 제가 또 이제 룩달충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왕년에 이름 날리던 룩달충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디자인을 잘 뽑아낼 수 있단 말이죠. 카바니 속도 많이 느리지 않냐고요? 룩달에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룩달이 제일 중요하지. 인정? 약발 감수하고 디마리아 사시죠. 디마리아는 별로 낭만이 없네요. 예. 걔는 별로 안 땡기는데 내가? 아이씨, 나란 새끼 훈련 다 안 해놓은 새끼. 아, 오십 모자란 거 존나 꼴받네. 아, 나 오십 모자란 거 개꼴받네. 뭐 사와야 돼? 수비수 라포르트?
라포르트 아닌데? 뭐 사야, 뭐 사야 되냐? 로버트슨 사면 되겠구나. 로버트슨 봐야겠다. 로버트슨. 토트넘이 좋아, 밀란이 좋아. 성능으로 밀란이 낫죠? 아무래도. 네, 수비수 때문에. 카바니 말고 하무스? 하무스도 미패 생겼어? 아, 미패 안 생겼는데? 아, 미패 안 생겼으면은 뭐 쟤 사도 의미가 없잖아. 만약에 하무스가 미패가 생기면은 카바니 버릴게요. 만약에 하무스가 미패가 생기고 카바니가 안 생긴다? 아, 그러면 나중에 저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카바니 아무도 안 살 것 같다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영미터가 쓰던 카바니잖아. 바로 팔리지. 테일이한테 연락해가지고 야 테일아 카바니 팔진 사갈래 하면은 바로 팔리잖아. 뭐 걱정이야?
응, 어림도 없어.
그럼 얘랑 얘까지 어, 정리를 좀 더 해주도록 할게요. 이터널 웰컴 들어가면 딱이라고? 와, 진짜 저런 악마 새끼가 따로 없다. 오케이, 일단은 이 정도 해놓고 마무리하자. 아, 이 정도 해놓고 마무리 지을게요. 이것만 진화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오늘 이렇게 해서 귀속이 팔려가지고 키퍼 빼고 올파운더스로 바꿔놨고, 음바페가 이번에 미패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음바페를 이렇게 일단 좀 구매를 했습니다. 얘가 이번에 새로 나온 노곤 개인기도 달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거 생각해가지고 원래 쓰고 있던 음바페 버리고 이 미패 새로 생긴 음바페 박아놓고 리카까지 구매하면서 올파운더스로 일단은 부캐 마무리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귀속 있으면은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걸어놓고 있다 보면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팔려가지고 팀 구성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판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